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타타타타타이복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엔진오일을 교환하러 가고 있습니다. 저는 지난번부터 기아 오토큐, 그러니까 순정이 아닌 이제 사설에서 엔진오일을 교환하고 있습니다. 사설이 순정보다 오토큐보다 비용도 저렴하고 또 예약을 하고 갔을 때 기다림 없이 바로 정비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난번부터 이제 사설을 이용해서 엔진오일을 갈고 있습니다. 마이클이라는 앱을 통해서 정비 예약부터 결제까지 한 번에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정말 편하더라고요. 광고 아닙니다. 내돈내산이고요. 제가 정말 사용을 해보니까 편해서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. 엔진오일 교체에 대한 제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저도 예전에는 이왕 가는 거 좋은 걸로 갈자, 합성유로 갈자, 이런 주의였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좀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 제가 뭐 서킷을 탈 것도 아니고 레이싱을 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또 막상 갈아보면 체감도 잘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난한 오일로 제때제때 잘 갈아주자, 약간 합리주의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 사람으로 따지자면 저희가 마시는 생수 있죠. 예를 들면 에비앙, 피지워터 이런 비싼 생수들, 그런 비싼 생수 마신다고 해서 물맛이 더 좋거나 또 몸에 좋거나 이런 게 확 느껴지는 게 아닙니다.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. 마이콜 예약됩니다. 이렇게 기본 점검도 해주십니다. 브레이크 수분 점검. 보통 엔진오일 교환하면 엔진오일 뺀 다음에 바로 이제 주입을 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충분히 자유낙하를 시켜주신 다음에 교체를 해주고 계십니다. 교체가 완료됐습니다. 너무 깨끗해. 와우. 쾌적하게 기분 좋게 엔진오일을 교환했습니다. 하필 또 저기 제가 가던 오토큐가 있네요. 저기. 오토큐 갈 일이 이제 있을라나. 신차를 뽑지 않는 이상, 쿠폰이 생기지 않는 이상은.
잠시 후 시속 50km 고정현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네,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50km 고정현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영상 원 드라이빙! 안전운전 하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약 200m, 시속 50km 고정현 이동식.
감사합니다.